손흥민 윙백 기용과 선수단 불화, 콘테의 조언을 토트넘이 받아들여야 할까? 토트넘 홋스퍼는 안토니오 콘테 감독의 조언을 무시한 것을 후회할 수도 있다는 주장이 제기되고 있다고 영국 풋볼 런던이 이십육 일 보도했습니다. 콘테 감독은 토트넘을 이끌 때부터 특정 선수 영입을 촉구했으며 그중 하나는 릴의 공격수 조너선 데이비드였습니다. 이는 콘테 감독이 데이비드의 뛰어난 능력을 높게 평가했기 때문입니다. 데이비드는 릴에서 주전으로 활약하며 프랑스 리그앙에서 꾸준한 골 기록을 세우고 있습니다. 그는 빠른 발 속도와 공격적인 스타일로 인정받고 있으며 캐나다 국가대표로도 활약 중입니다. 이적료 문제로 지난 여름 토트넘이 영입을 망설였지만 현재 릴은 합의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콘테 감독은 토트넘에서 손흥민을 윙백으로 기용하면서 선수들과의 불화를 일으켰으며 이는 그가 경질당할 수 있는 결정적 요소 중 하나였습니다. 그의 지도력은 한 시즌 만에 크게 변동했으며 팀의 성적 악화와 함께 그는 최근 사우샘프턴전에서 토트넘 감독직에서 물러났습니다. 토트넘은 콘테 감독의 경험과 조언을 다시 한번 심각하게 고려해야 할 시점에 왔습니다. 그의 충고가 토트넘의 장래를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음을 매체는 강조하고 있습니다.